캐럴단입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밀고 있는 인사가 있는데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캐럴단입니다. 네. 먼저 이렇게 저희 토요일에 좋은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크리스마스 캐럴에서 이루와 월우 쌍둥이 역을 맡은 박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승우 역을 맡은 김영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전 역할 맡은 송건희라고 합니다.
성환 김동희입니다.
네, 감독 정건수입니다.
네, 오늘 우리 관객분들 영화를 보신 분들이시니까 감독님부터 뭐 짧게 인사말 같은 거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보셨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이 작품은 월우를 기리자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화 보시고 나서 또 월우를 오랫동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바깥에 또 수많은 월우들이 있으니까 그 월우들을 한 번쯤 다시 따뜻한 시선으로 봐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보시고 폭력에 대한 시선이 바뀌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게 폭력이 말로 하는 폭력이 됐든 신체적인 폭력이 됐든 그런 폭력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게 아니더라도 영화를 통해서 뭔가 생각할 수 있으셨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에서 얘기했으니까 저는 웬만하면 생략하도록 하고요. 자훈이 아니고 송건희입니다. 네, 너무 저 외면하지 말아주시고, 네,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저랑 너무 갭 차이 있는 사람이라서. 네, 아무튼 그렇고요. 저도 그냥 한마디 하자면 어쨌든 세상에 있는 좀 존재하는 약자들에게 좀 더 많은 관심 주시고 좀 따뜻하게 돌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승우 아니고 김영민입니다. 네, 그 영화 시작 전에 인사드릴 때는 좀 활기차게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드리는데 끝나고는 그냥 저랑 그냥 줄어듭니다. 네, 아무쪼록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크리스마스에는 크리스마스 캐롤을 보시고 단 한 번이라도 고통이 줄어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다음 전원이 참 아이러니한데요. 네, 영화가 어떠셨는지는 제가 일일이 다 들을 수는 없지만 저희가 꼭 전하고 싶은 얘기가 이 영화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여러분들 가슴속에 자그맣게라도 남는다면 저희는 정말 뿌듯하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좀 전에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작고 힘든 약자들의 시선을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긴 시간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물러나기 전에 한 두 분 정도 추첨을 해서 저희 배우분들 감독님과 함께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그거는 진영 배우님께서.
네, 사실 토요일 휴일이죠. 휴일에 혹시 가족끼리 이 영화를 보러 오신 분이 계실까요?